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전국 최저가 렉스턴 스포츠 차량입니다. 현재 옆에 보고 계신 차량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 어드벤처 차량이고요. 현재 해당 차량 이천십팔 년식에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약간 많기는 하지만요, 현재 장거리 주행으로만 주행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 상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 외관 상태부터 실내 상태까지 저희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천삼백만 원, 전국 최저가로 코란도 스포츠보다 저렴한 렉스턴 스포츠 차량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앞에 보고 계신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약간의 펄이 들어간 쥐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 이렇게 헤드램프 부분부터 밑에 범퍼 부분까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부분들은 있지만 비교적 관리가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라이트 부분 백화현상, 습기찬 자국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현재 이렇게 그릴 부분의 크롬 부분도 문제없이 물때 자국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범퍼 부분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측면 상태도 한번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펜더 부분과 이렇게 타이어 그리고 휠 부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양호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약간 아쉬운 점은 이쪽으로 보시면 휠 상태, 주차 스크래치 부분이 운전석 쪽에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가의 주차 스크래치 부분들이 보통 중고차에 많이 나타나 있는데요. 중고차 구매 과정에서 이런 휠 스크래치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옆으로 이어서 보시면 현재 사이드 미러 쪽은 비교적 양호한 편입니다. 도장 상태 양호하고 사이드 리피터 부분 깨끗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 저희가 보완 후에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측면 쪽 도어 부분 관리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다크 그레이 색상, 쥐색이 굉장히 미세먼지나 얼룩에 강한 차량이기 때문에 티가 크게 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약간 아쉬운 점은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손톱 자국 조금씩 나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깔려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타실 때도 차체가 비교적 높은 차량인 렉스턴 스포츠 쉽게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옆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뒤 손잡이 쪽에도 아쉬운 부분 약간의 손톱 자국은 있습니다. 그래도 비교적 깔끔한 상태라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이렇게 위쪽에는 roof rack이 달려 있습니다. Roof rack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 꼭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 뒷부분 보시면요, 이렇게 완탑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 합법적으로 다 맞춰져 있는 차량이고요. 소형 화물 차량으로 사용하시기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뒤쪽 타이어 부분은요, 현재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 굉장히 좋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이어는 모두 다 교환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휠 상태 뒤쪽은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저희가 출고 시에 한 번 더 세차 작업 후에 여러분들께 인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오셔서 저희가 트렁크 뒤쪽 적재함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적재함 또한 이렇게 보시면 외부에 주차가 되어 있어서 약간의 먼지가 쌓인 자국 제외하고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란 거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방해서 보셨는데요. 현재 약간 주행거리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활 사용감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렉스턴 스포츠 소형 화물 차량 치고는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크게 부패되거나 부식된 자국 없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비교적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사용하실 때 크게 문제 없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음, 약간 보완해서 타고 싶으시면요, 저희 알루미늄 철판으로 시공 작업도 옆에서 도와드리니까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재함까지 잘 확인하셨고요. 이렇게 먼저 윗부분 닫으신 후에 아랫부분 적재함 닫아주시면 됩니다. 오픈하실 때는 반대로 아랫부분부터 트렁크 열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약간 아쉬운 점 설명드릴 텐데요. 리어 램프 부분에 이렇게 스크래치 자국 있는 모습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아래쪽까지 리어 램프 부분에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 또한 범퍼에 약간의 스크래치 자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수석 쪽 뒷펜더부터 도어 쪽 이어지는 부분은요, 현재 큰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약간 아쉬운 점을 보여드리자면 이 뒷도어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약 만 킬로 사이에서 이만 킬로까지는 교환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용 절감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 휠 상태 비교적 깔끔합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면도 이렇게 깔끔한 상태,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다 깔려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확인해 보셨는데요. 차량 관리 상태 비교적 주행거리에 비해 양호한 편이고요. 약간 아쉬운 점은 뒷부분, 트렁크 부분, 리어 램프 쪽에 스크래치 있는 부분 확인하셨고, 적재함 부분 생활 사용감이 느껴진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실내 상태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상태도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옆에 보고 계신 도어 트림 쪽 비교적 깔끔한 편이고요. 이렇게 실내 상태 확인해 보시면 안쪽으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쪽 부분에 약간 찢어진 부분, 시트 부분 이쪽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출고하실 때는 이 부분 꼭 보완해서 여러분들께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내부 상태는 연식 대비해서 그리고 주행거리 대비해서 깨끗한 편이지만 전에 타셨던 부분 현재 비흡연차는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흡연 차량이 꺼려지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상태 엔진까지 시동 걸어서 여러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착용하십시오.
네, 이렇게 시동을 걸어서 엔진 작동시켜 보았는데요. 현재 앞에 보고 계신 대로 십칠만 구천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거리 조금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코란도 스포츠 차량들도 십만 킬로미터 내의 차량들이 시세가 천만 원 정도에 책정되어 있는 걸 감안하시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에 보시면 내비게이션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작동해서 보시면요, 화질 좋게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상태 저희가 작동시켜서 확인해 보았는데요. 굉장히 시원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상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도 저희가 체크해 드렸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삼 단계로 다 잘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시가잭과 유에스비 슬롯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기어봉 세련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이륜, 사륜 구동 다이얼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트 상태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이렇게 상태는 양호하지만 운전석 쪽 바닥 쪽에는 약간 해진 부분, 찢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완 드린다고 설명드렸고요. 이렇게 암레스트 가죽 부분은 깨끗한 상태로 보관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핸들 열선도 있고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부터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천장 부분에 약간의 오염된 부분은 있는데요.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꼭 참고하신 후에 구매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 약간의 이염되고 오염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비교적 가죽 관리 상태는 양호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열 시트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열 시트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뒷좌석은 거의 사용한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차량이고요. 현재 뒷시트 보시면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에 약간 찢어진 부분과 비교해보면 뒷좌석 시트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실내 상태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 송풍구 두 개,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까지 나와 있고요. 실내 상태 자세히 보여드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암레스트 개방해서 보여드리면요, 컵홀더 이 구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교적 가죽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보시면 차량 상태 양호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 일 열 시트 비춰진 모습도 함께 보여드렸고요. 해당 차량 실내 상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완전 무사고 렉스턴 스포츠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해당 차량 외관 상태부터 실내 상태까지 장거리로만 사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비교적 양호한 차량 상태 확인해 보셨고요. 해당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저희 좌측 상단에 조용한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저희가 매일매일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